야, 행복 응원하는 거 봐요, 응원하는 거 봐. 야. 자, 선수. 사랑팀 선수. 아직도 안 정했어?
점수를 매겨야 되잖아. 응? 행복팀.
아까 사랑팀이 됐어요.
사랑팀.
아, 남자세요, 여자세요?
대표님 앉아서 점수 매기세요.
아니, 사랑팀 기권한 거야? 기권이야? 왜 안 나와? 왜 선수가 안 나와, 왜? 야. 자, 일로 와요, 선수. 맨발로는 안 되지. 맨발로는 안 돼. 아, 선수 안 됐어, 여기? 어디? 그럼 일로 와, 일로 와서 같이 서야지. 여기 마주서요, 마주 봐.
마주 봐야 되니까 이렇게 여기 쓰셔.
아니, 그 1번서부터 차셔.
이거 그러면 한 번에 더 나란히 거예요?
아니. 한 사람씩 차가지고 합계를 내는 거야, 합계. 가위바위보, 합계. 가위바위보. 누가 먼저 할래?
먼저 차세요.
자, 먼저 여기 행복팀 먼저 찹니다. 자, 처음에 하나, 잡으면 안 돼. 잡으면 안 되고, 하나 차는 거는 다시 차요. 하나 차고 두 개도 못 차는 건 다시 차요.